이번에는 운동 1주차에 운동한 내용의 일부를 보여드리고 일주일 경과한 상태의 체중 등을 공개하겠습니다. 우선은 AB 슬라이더라는 기구를 이용하는 코어 운동입니다. 무릎을 땅에 댄 상태에서 AB 슬라이더를 몸이 일자로 펴질 때까지 밀어주고 대의 힘으로 끌어당기는 것을 반복하는 운동입니다. 1주차는 스트레칭을 제외한 모든 운동의 동작을 10회씩 하는 것부터 시작하고 한 주가 지날 때마다 운동 횟수를 1회씩 추가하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AB 슬라이더를 이용한 운동도 10회를 하고 나면 복부가 상당히 당깁니다. 이번에는 스케이팅 운동인데 플라스틱으로 된 판 위에서 미끄러운 화학섬유 양말을 신고 마찰력을 이용하는 운동입니다. 첫 번째로 복근 운동인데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몸을 일자로 편 채 엎드린 후 양발을 동시에 끌어당겼다가 다시 뻗어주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두 번째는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동작인데 손바닥을 바닥에 대고 팔을 편 채 엎드린 후 한 발씩 기듯이 교차로 당겼다가 밀어주는 동작을 반복하는 운동입니다. 세 번째는 사이드 런지라고 하는데 똑바로 서서 한쪽 다리를 옆으로 밀어주듯 벌렸다가 오므렸다가를 반복하는 운동입니다. 한쪽 다리로 정해진 횟수를 다하면 이제는 다리를 바꿔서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 마지막은 스케이팅 동작인데 손을 앞으로 하고 기마 자세로 서서 스케이트를 타듯 양발을 교대로 밀어주는 운동입니다. 이 동작은 기본이라서 좀 더 많은 횟수를 해주었습니다.
이제는 스쿼트 머신을 이용한 운동인데 지난번에 말했듯이 이 운동은 14가지 동작으로 이루어졌으므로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이번에는 4가지 동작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 스쿼트로 허벅지가 무릎과 수평이 될 때까지 앉았다 섰다를 반복하는 운동입니다. 이어서 CC 스쿼트인데 앉을 때 상체를 곧게 세우고 허벅지가 무릎과 수평이 될 때까지 앉았다 섰다를 반복하는 운동입니다. 런지라는 동작인데 다리를 앞뒤로 넓힌 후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는 운동입니다. 획수를 다하면 다리를 바꿔서 합니다. 스쿼트 머신으로 하는 운동은 14가지 동작이지만 다리를 바꾸는 동작이 4개 있어서 총 18번의 운동을 하게 됩니다. 이 운동은 런지의 변형으로 뒤쪽 다리를 의자에 올려놓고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는 운동이며 이 동작도 각각의 다리로 하므로 한 번 더 하게 됩니다. 그동안 한 운동의 일부만을 보여드렸지만 사실은 꾸준하고 성실히 했는데 혹 제 몸매가 지난 주에 비해 조금은 달라졌나요? 몸무게나 기타 인바디 숫자들은 크게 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자존감이 높아지고 활력과 의욕이 늘고 수면의 질이 전에 비해 많이 좋아져서 매우 만족스러운 것이 변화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해나가면 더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을 것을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기대해 주시고 저도 더 열심히 해서 좋아진 결과를 가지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